이게 되나? 근데 아, 이렇게 되구나. <laughs> 아, 재밌다. 보자, 여덟 시 이십사 분. 이십사 분 후면 도착하네. 우와. 오색온천. 아, 공기가 좋긴 좋아.
새로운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.
<laughs>
다음 안내시까지 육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현재 주행 도로는 설악로입니다.
우와. 차들이 많이 안 다녀서 좋다. 한가, 한가한 시골길 가는 거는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아, 아직도. <laughs> 음, 사람마다 다 보는 것이 다 다르니까, 감성이 다 다르니까. 저는 이렇게 저기 시골길 이렇게 가는 게 좋거든요. 이, 이, 이러고에 한가할 때, 그래서 저는 항상 저, 저기 뭐야, 평일날에 연차를 내서 이렇게 좀 잘 다니는 편인데, 생각외도, 생각외로 여기 지금 사람이 별로 없고, 차들도 별로 없고. 지금 이게 지금 서울 쪽에서 가는 게 아니라 양양에서 가는 거라서.
그러다 보니까 오색약수터, 어, 어, 어차피 제가 서울에 있었으면은 오늘 제가 단골로 다니는 저기 히노키탕, 예, 히노키탕 있는
잠시 후 야생동물 출현이 잦은 구간입니다. 서행운전하십시오.
사우나 가야 될 시간인, 좀 있으면 이제 사우나 갈 시간이. 그러니까 여기 이제 오늘은 <laughs> 여기 오색 약수터에 있는 오색 온천에서 온천을 좀 해야 되겠을까? 온천을 좀 해야지. 응. 이제 다 와가요. 걷는 분도 계시네. 아, 둘이서 지금. 아, 설악산 깊은 데도 공기가 역시 좋습니다. 설악산 국립공원이라. 이렇게 깊은 데도 엘티이가 잘 잡히나 봐요. <laughs> 이 지금 동영상. 아, 이게 지금 실, 실시간으로 지금 이거 인터넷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전방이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드디어 설악산
주의하십시오.
계곡이 보이네.
새로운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.
음.
다음 안내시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드디어 설악산 앞이 보이시네.
현재 주행도로는 설악로입니다. 잠시 후 야생동물 출현이 잦은 구간입니다. 서행운전하십시오. 이 킬로미터 앞 오색약수 온천 방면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아이고, 계속 그래도 한 분 계속 보고 계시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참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게 저기 제가 운전 중에 저 멀리, 아, 잘 안 보여. 네, 감사합니다. 그냥 전 이렇게 <laughs> 가다가 여- 한강 길 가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서. 어디 가는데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. 예. <laughs> 아침에 저기 낙산에 있다가,
일 킬로미터 앞 오색약수 온천 방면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아, 진짜 설악산 깊은 데 들어왔어요. 여기 이제, 음, 아까 말 들어보니까 오색약수터가 한 육백 정도 돼, 육백 미터 고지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큰 고지는, 높은 고지는 아니에요.
오백 미터 앞 오색약수 온천 방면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지금 알게 모르게 스 조금씩 올라가는 거지. 다 왔는데.
삼백 미터 앞 오색약수 온천 방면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야생동물 출현이 잦은 구간입니다. 서운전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드디어 입구에 다 왔는데, 와, 입구구나. 예. 주차장.
잠시 후 급커브 구간입니다. 안전운전 하십시오.
가만있어, 다 왔는 것 같은데. 응? 더 올라갈 수 있나?
일 킬로미터 앞 양양 방면 우회전입니다.
어디야? 어디 저기 어딘지를 알 수가 없네. 오색온천 약수. 더 이상,
경로를 재탐색합니다.
아, 이쪽이 아닌가 보구나. 저쪽인가 보네.
다음 안내시까지 사백삼십 미터 남았습니다. 현재 주행도로는 약수길입니다.
저쪽으로 가야 되는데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이걸 어떻게 들어가나?
이어서 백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.
어, 절로 해서 들어가나. 다시 나와야 된다는 거구나. 여기서 돌려서 나가야 되겠네. <laughs> 한 번 왔었는데 잊어버렸어. 그래가지고 돌려서 나가야 되겠다. 차라리 저 주차장에다 세워놓고 그냥 걸어 올라가는 게 낫겠네. 근데 이게, 아, 오색약수터를 찍었으니까 여기서 오색약수터까지 올라가려면은 삼 킬로미터 올라가야 된다 이거구나. 어, 역시 설악산은 계곡이야. 이단 진짜.
경로를 재탐색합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양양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아, 그냥 아까 저기서 해야 되겠다. 대강 이제 감이 오네. 맞아, 거기 있었어야 되는데. 음. 아이고, 아침에 저기 남비에다가 밥 먹고 막 남비 속에 척척 떴네. 여기 그 전에 한번 어디 온천 있었던 것 같은데 어느 온천인지 기억이 안 납니다. 탄산 온천장 여긴가 본데 여기서 온천을 <laughs> 했던 기억이 나. 그래서 여기인 것 같아. 아, 맞아.
오백 미터 앞 양양 방면 우회전입니다.
저 차 때문에 내가 건널 수 있나?
아저씨, 아, 아슬아슬하게 세워놨는데. 맞아, 여기, 여기서 내가 온천했던 것 같아. 이 온천이 진짜
경로를 재탐색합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백삼십 미터 남았습니다.
자리가 없어. 갔다가, 어, 그냥 주차할 데가 없네. 그냥 내려가야 되겠다. 저는 걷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지하 주차장에 가서 갔다가 갈 필요 없이 그냥 밑에 어차피 잘지도 모르니까 여기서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내가 잘못하는지도 모르겠다.
오백 미터 앞 양양 방면 우회전입니다.
무조건 여기 일방통행인지도 몰라. 아, 내 착각했나. 빨리 나가야 돼.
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맞아. 헷갈려요, 확실히. <laughs>
오백 미터 앞 양양 방면 우회전입니다.
처음이라서. 제가 이제 여기 어딘지 아니까. 음, 네, 이제 다 왔어요. 이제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꺼야 되겠다. 네.